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thirteenth of March twenty twenty-five, uh, Thurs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테크윙 and 한솔케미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테크윙은 유튜브 구독자 중에 한 분이 말씀을 하셨는데 좀 탈출을 못했다고 어, 다시 한번 좀 분석을 해달라고 하셨는데 삼만 사천오백 원 오늘 삼 점 구공 퍼센트 떨어졌는데 테크윙은 기술력이 굉장히 좋은 회사고 그 다음에 이제 반도체 업황이 생각보다 좀 빨리 회복될 것 같다. 그래서 앞으로 올해하고 내년에 매출이 굉장히 폭발적으로 늘어서 주가도 좀 많이 오를 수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탈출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조금 길게 가져가셔 보셔야 될 것 같다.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제 디램에서 그, 어, 뭔가 좀 반도체가 좀 잘못된 걸 잡아내는 handler에다가 그다음에 에이치비엠 쪽에 cube probe, 이게 이제 에이치비엠을 검사하는 건데 이쪽으로 앞으로 어, 양쪽 다 매출이 상당히 많이 늘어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, 이십이 년도에 매출이 상당히 좋았다. 이십삼 년에 진짜 안 좋았다가 작년에는 회복은 됐습니다만 아직 이천이십일, 이십이만큼 좋지는 못했는데요. 어, 작년에 매출 천구백이십억, 그래도 영업이익이 이백칠십억 해서 영업이익률이 십사 점 공육이고, 음, 반도체 업황이 회복이 되면서, 어, 기존의 레거시 쪽, 디램 쪽도 좋아지고 에이치비엠 쪽도 좋아지고 이러면은, 음, 올해 내년에는 아주 폭발적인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. 그래서 좀 길게 끌고 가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한솔케미컬이 지금 오늘 일 점 일삼 퍼센트 떨어져서 십삼만 천 원인데 굉장히 탄탄한 회사고, 어, 전체적으로 반도체나 이차전지가 굉장히 안 좋은 가운데서도 꾸준히 좋은 영업이익률을 만들어내는 회사거든요. 물론 예전에 예, 삼십팔만 원까지도 올라갔었습니다만, 어, 지금, 어, 그 반도체 업황도 좋아지고 있고 이차전지도 좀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돼서, 어, 올해하고 내년에는 좀 업황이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생각이 돼서 한솔케미칼도 조금 길게 보고, 어, 좀 투자를 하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, 어, 고순도 과산화수소, 그 다음에 precursor 이런 쪽이, 음, 매출의 주된 부분이 되겠고요. 작년에 매출이 칠천칠백육십사억, 영업이익 천이백팔십팔억 해서 어, 영업이익률 십육 점 오구, 부채 비율도 삼십육 퍼센트로 굉장히 좀 안정적인 회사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이제 딥시크 때문에 비용이 전체적으로 어, 많이 떨어지면서 고객들한테 과금하는 것도 지금 오픈 에이아이도 거의 십분의 일 정도로 비용을 다운시켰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어, 앞으로는 어, 어떻게 좀 더 싼 비용으로 어, 고객들한테 서비스 할 건가, 이런 부분이 좀 주요 논점이 될 것 같고요. 상법 개정에 대해서는 이제 주주의 이익을 많이 살피자 그러는데 어, 최상목이 거부권을 행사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. 어, 근데 여기서 좀 생각해 봐야 될 게, 음, 회사가 물론 길게 볼 때는 결국 주주한테도 이익이 되겠습니다만 어떨 때는 전략적 판단했을 때 만약에 실패하게 되면 그게 단기적으로 볼 땐 주주한테 이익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기업이 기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상당한 부담감은 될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다만 당연히 주주들을 위해야 되는데 주주들만을 너무 생각하다 보면 좀 장기적인 플랜에서 조금 부담이 갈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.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합리적으로 잘 설계를 하느냐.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도 어, 주주의 이익을 좀 극대화하다 보니까 어, 씨이오들이 나와갖고 회사의 장기적인 비전을 세우지 못하고 단기적 이익에만 급급하다가 회사 자체가 어, 장기적인 경쟁력을 좀 어, 훼손하게 되는 경우도 우리가 가끔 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좀 잘 합리적으로 할 수 있는가, 그런 부분 좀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. 자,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, 어, 용인수지 쪽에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. 그 다음에 특별히 가외 영어를 굉장히 재밌게끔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지도를 해드리니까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